시간의 문의 시간입니다. 아니, 제가 아직 그로가, 아니, 제가 이름을 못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시간의 문의 시간이, 아니, 시간의 문이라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로우 가든을 해볼게요. 아까 전에 이거를 나가지고, 아니 이게 왜 안 돼? 아직 많이 남았, 와, 일단 이거 어떤 거지? 일단 이걸 해볼게요. 아니, 뭐 있나 일단 확인하고 얼마인지 볼게요. 오케이, 이거부터. 아니, 그냥 바로 팔아보겠습니다. 잠깐만. 저 카트. How much? 오, 이거. 이러고, 이거. 일단 저는 이렇게. 왜 눌러져? 아니, 눌러진 김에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어디 있어 이거? 엠버릴리. 오! 저한텐 좋은 겁니다, 이건. 아, 맞다. 아, 근데 여러분, 아니 이걸 제가 요즘에 샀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댓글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근데 여러분, 이게 나왔잖아요. 이거 그 상점 옆에 이거 뭐 있는지. 이게 씨앗이 있어? 사볼게요. 이것도 그건가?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이것도 두 개. 아까 전에 이거 박스는 샀는데 이거 근데 나머 어떻게 태어나는지 몰라가지고 혹시 몰라서 두 개 더 샀어요. 아, 근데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이것도 씨앗인가?
이거. 아, 폭죽이야? <laughs> 폭죽이었어? 아니, 그럼 이걸로 뭐, 이걸 왜 주는 거야? 아니, 아까 전에 나 이건 줄 알았는데, 저거. 저 폭죽, 폭죽 저거 열리는 줄 알았는데. 아니, 왜 이런 게 열리는 거야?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아니, 업데이트 돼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어. 자, how much? 오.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조건을 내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에 좋아요가 50개를 넘, 아니, 3, 아, 며칠 하지? 어쨌든 20, 좋아요가 20을 넘으면은 이 슈가애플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니다, 좋아요 누르면 안 되지. 좋아요 조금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